지금껏 아껴뒀던 히든스타.
천송이 씨 매니저분!
네!
전 국민이 다 아는 그녀의 매니저로서 스타 춘추 전국시대를 단숨에 평정한 청춘의 별 김수현과
어서 오세요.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토할배 김수현의 인기로 말할 것 같으면 단 두 편의 영화로 한 시대의 인기 지분을 독점.
애니콜은 이 시점에서 멋지게 사라집니다.
먼저 영화 도둑들에서.
이래도 되는 거야?
너 쟤 좋아하니?
아니요.
근데 뭐가 문제야?
그러게?
일만 해야지. 쿨하게 서로서로.
아유, 귀여운 거.
막내가 대장한테 용기 내서 하는 얘기야. 그렇죠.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어리숙한 애교로 보호 본능을 건드리더니 다음 영화에서는 상남자의 페로몬을 뿜어내며 누나들의 지친 심신을 쓰다듬어 줬던 바. 그리하여 당시 극장가 풍경은 대략 이랬다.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널 사랑한단.
야.
응?
그 중에서 특히 이 장면은
저는 많은 관객들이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막 누구는 전지현한테 감정이입하고 누구는 김수현한테 감정이입하고.
키스할 때 입술에 힘 좀 빼라.
지금까지 한 번도 키스씬을 찍어보지 않았던 전지현과의 첫 키스씬이었으니 그것도 심지어 여러 번이나 이런 로맨틱한 도둑을 봤나.
컷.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배우를 하는 거야.
부러우면 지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说了我也喜欢。
도전하는 신인의 자세로 연기 장벽마저 과감히 허물었으니.
어떡해. 근데 감독님 계속 컷 안 하시고.
이걸 찍으면서 김수현 씨가 정말 좋은 배우라고 느낀 게 혼자 알아서 그 디테일을 계속 찾아가고 만들어가는 거예요.
자, 보이시는가? 좋은 배우의 올바른 자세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자신의 모든 걸 내려놓기까지 하는데
어떻게?
바로 이 장면 기억하시는가? 이어지는 결정적 한방 연기.
저거 내리는데 팬티를 내리잖아요. 장치를 하고 내리는데 그 장치가 자꾸 내려가려고.
심지어 또래 배우 앞에 두고
캐스팅될 땐 좋았어요. <laughs> 저렇게 되기 전까지는.
저렇게 몸과 마음을 털썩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으니.
잘 가요, 청춘.
우리가 부릅니다.
덕분에 촬영장에서도 모든 걸 내려놨다나 뭐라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 이왕지사 이렇게 된 김에.
야, 니네 이뻐졌다.
당연하고. 머린 그게 뭐냐? 아메리칸 스타일이냐?
미국 머리?
이상하냐?
이상하다마다.
꿀벌이야?
관객들이 몰라도 될 권리를 지켜주지 못한 미안한 마음이 전달되길 바라며.
완전 저질이야.
이 좀 어떻게 네가 좀 해줄래?
아, 엄마.
이 사태를 어떻게 좀 해보기 위해 그가 얼마나 노력하는 배우인지를 증명하는 사례를 준비했다.
왼손잡이에요. 수영근 보면 알겠지만.
선천적 기질마저 이겨내며 연기 투혼을 발휘한 증거가 보이시는가? 올바르게 다 컸군, 다 컸어. 이렇듯
하하하 소리요?
여느 중견 배우 못지않은 노력과 열정의 크기야말로
이번에 잘 해보겠습니다.
늠름한 청춘 스타로 길이 남을 것을 믿게 만드는 증거라 하겠다.